자, 31번으로 갑시다. 우리 빈칸이죠. 그리고 얘들아, 우리 오답률이 굉장히 낮아요. 어, <laughs> 낮아요. 아마 여기 오답률이 다 그런 것 같아요. 그쵸? 다 그렇게 오답률이, 와, 오답률 26%. 이거 뭐야? 36번. 와우. 어, 와우, 와우. 오, 그니까 와. <laughs> 38번에 얘들아, 오답률이 <laughs> 14%. 난 진짜 14%라는 숫자를 <laughs> 굉장히 오랜만에 봤어요. 예, 얘들아, 오답률이요. 50%를 넘지 않는 정말 재밌는 그런 오, 와우, 와우, 와우. 4, 5, 4. 아, 그래, 뭐 43, 45는 뭐 그런데요. 어, 예. 어쨌든 그랬다. 그랬다. 오답률이 그래서 좀 재밌어요. 어, 갑시다. 자, 31번. 빈칸이고요. 의도적 가르침인가 아니면 사회적인 학습인가? 동물의 행동에 대한 재해석을 해보자 이고요. Summary 한번 보면 동물의 사회적인 학습이 단순한 모방이 아니라 의도적인 가르침일 수도 있어. 그리고 의도적인 가르침일 수 있다는 그런 견해가 확산되고 있다라는 내용이고요. 자, 의도적인 우리 한 번만 좀 정리를 해볼게요. 여기 주제에도 나와 있는데 deliberate 하면 우리 의도적인이라는 뜻이죠. Deliberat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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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더 얘랑 똑같은 거 intentional 같은 거. 얘가 이제 의도적인이고요. 얘들아, 우연히가 이제 의도적인의 반대말이 되겠죠. 뭐 있겠어요? 뭐 incidental. Incidental. 그냥 정말 우연히. 그리고 accidental. 당연히 얘도 우연히라는 뜻이 될 거예요. 우연히. 뭐 by chance 같은 거 있죠. By chance. 얘도 우연히로 정말 많이 나오는 숙어죠. By chance. 정리하고 가봅시다. 해봅시다. The Human Psychology, 인간 심리학과 그리고 Education Community, 인간 심리학과 그런 교육계가요. 그리고 as well as, 자, 뭐뿐만 아니라 우리 B as well as A죠. 근데 우리 이거를요 A뿐만 아니라 B 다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앞에 있는 저 인간 심리학도 교육계도 그리고 뒤에 나오는 some animal researcher, 일부 동물 연구학자들까지도 have been, 자, 뭐 해왔대요? 얘들아, have been 하고 against가 나왔잖아요. 그쵸? Against 하면은 반대하다예요. 얘 얘들아, 이제 반의어가 for인데요. For는 찬성하는으로 많이 쓰이거든요. 근데 against 하면 반대해왔어. 근데 뭘요? Referring to teaching. 자, 가르치는 것을 언급하는 걸 반대해봤대요. 근데 뭐 할 때? When describing social learning in animals. 자, 동물에 있어서 그런 사회적 학습을 묘사할 때요. 이거를 가르침이라고 잘 안 했대요. 그 이유가 나오죠. Mainly because, 자, 그 주된 이유가요. Teaching implies, 자, 가르치기라는 건 자, imply 하면 암시한다, 수반한다죠. 근데 뭘 수반해야 되냐면 a level of intentionality. 자, 우리가 앞에서 적은 저 deliberate 하고 intentional 이런 게 의도적인인데요. Intentionality가 우리 빈칸으로 출제됐잖아요. 의도성. 어느 정도의 의도성이 필요해요. On the part of the model. 어떤 그 모델에 있어서. 얘들아, 여기서 모델이라는 건 본보기 역할을 하는 개체라고 나와 있는데 그거를 가르쳐주는 어떤 그 동물을 말하겠죠.
That is difficult to measure in animals. 동물에게 있어서는 측정하기가 어렵대요. 이때 that의 선행사는 바로 앞에 있는 이게 될 거예요. Level of intentionality. 어느 정도의 그런 의도성. 그렇죠? 우리가 이거를 동물에게 있어서 측정하기가 어렵죠. 그것 때문에 동물의 사회적 학습을 설명할 때 이 단어를 안 썼다고, 얘들아. Teaching이라는 단어를 별로 안 썼었대요. 봅시다. 반대하고 있었죠. 자, nonetheless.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 우리 앞에서 이런 게 있었어. 반대했어. Teaching이라고 얘기하는 걸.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there has been a movement. 움직임이 있었대요. Within the animal cognition community. 자, 동물 인지 커뮤니티 안에서 움직임이 있었다. 근데 뭐 하려는 움직임이에요? To say가 앞에 있는 movement 이렇게 꾸며주죠. To say that. 자, 뭐라고 말하려는 animals can. 자, 동물도 사실 뭐 할 수 있다. 동물도 Animals can, in fact, teach one another. 그렇죠. 동물도 서로를 가르칠 수 있다고 말하려는 그런 movement가 있대요. 바로 앞에서 우리가 가르치기라고 했던 이거를 반대했던 정말 많은 얘네가 있었지만 결국에는 이런 움직임이 지금 있어 왔다. 분홍색과 연두색 굉장히 안 어울리네요. <laughs> 모르겠네. 어, 그래 그래. 갑시다. For example. 자, 예를 들어서. 그럼 얘들아, 예를 들어니까 여기서부터는 동물도 실제로 가르칠 수 있어 라는 근거가 나오겠죠. 봅시다. Skilled ant. 자, 숙련된 개미. Engage in a behavior. 행동을 한다. 뭐라 불리는 행동? Tandem running이라 불리는 이런 행동을 한대요. 근데 이게 뭐야? In which. 자, 전치사 플러스 관대니까 뒷문장이 완전하겠죠. They touch their body. 자기 신체를 어떻게? To the body of a novice ant. 초보자 개미의 신체에 자기 신체들을 접촉한대요. 근데 자, as they lay down chemical trails. 자, 화학적인 흔적을 lay down 하면은 놓다예요, 얘들아. 화학적인 그런 흔적들을 남기면서 이런 신체에 이렇게 접촉한대요. 그리고 presumably, 자, 그리고 이것은 아마도 해석하면 돼요. To assist the newcomer with route learning. 자, 경로 학습을 newcomer, 신입 개미에게 돕기 위한 것으로 아마 추정이 된대요, 얘들아. 괜찮아요? 이게 이제 tandem running이라는 거죠. 그럼 얘들아, tandem running은 이 신입 newcomer에게 가르쳐 주는 거잖아요, 경로를. 그러니까 이제 예시라는 거죠. 뭐의 예시? 동물도 가르칠 수 있다는 예시로 지금 개미가 나온 거라고요. 3번 문장에 개미. 자, 그 다음에 4번 문장 보세요. Killer whales 하면서 지금 example 이제 고래가 나와요. 범고래. 자, killer whales, 범고래 also repeat the same seal hunting technique. 자, 똑같은 물개 사냥 기술을 반복한대요. In front of their offspring. 자신의 그런 새끼 앞에서 고래가 왕 하면서 물개 사냥 왕 왕 보여주죠. Sometimes, 자, 때로는 without even killing the seal. 그렇죠. 물개를 죽이지도 않는 상태에서 물개는 왕 이렇게 잡는 거야. 보여준다고. 갑시다.
Leading researcher, 자, 연구자들이 to ask, 묻게끔 해요. 뭘? Why they would repeatedly catch. 자, 이때 they는 범고래겠죠. 왜 범고래가 반복적으로 잡고 and release a seal, 물개를 놔주는가? 그러니까 그냥 자기가 먹으면 되는데 놔주잖아요. 그쵸? If they were not planning to eat it. 그렇죠. 얘네가 애초에 그것을, 그것은 이제 물개겠죠. 물개를 먹으려고 계획하지 않았다면 굳이 왜 이렇게 이렇게 하는가? Considering the amount of energy. 그렇죠. 어떤 에너지를 요구한다면 they'd have to expend에 e네요, 얘들아. 소비하다죠. 소비하다, 소모하다. 그렇죠. 얘네가 소비해야 하는 그런 에너지를 한번 생각해 볼 때 there would need, 야, 얘들아, 뭐 해야 된대요? There would need to be a good reason. 타당한 이유가 있어야 되는데 근데 얘들아, 우리는 이제 알고 있죠. 그 타당한 이유가 바로 뭐라는 거? 아, teaching 때문이었겠구나. 얘네들의 새끼한테 가르치려는 목표였겠죠. And that reason might be, 아, 바로 나오죠. 그런 이유가 바로 teaching이었을 것이다 라고 지금 우리 구조가 3번에서 개미 얘기, 4번, 5번에서 고래 얘기하면서 지금 마무리가 되는 글이죠. 자, 우리 그래도요, 지금 문장에서 단어들도 지금 있고요. 구조들도 지금 이렇게 딱 파악해야 되기 때문에 빈칸이랑 어법은 좀 완전하게 하고요. 그리고 우리 여기만 좀 보면 deliberate teaching. 자, deliberate teaching 하면은 우리 이제 의도적인 가르침이죠. 또는 그냥 사회적인 학습인가? 바로 reinterpretation of animal behavior. 자, 동물의 행동을 한번 재해석해보자라고 하는 거죠. 그리고 얘들아, 지금 여기서는요, 의도적인 그 teaching이 사회적인 학습과 좀 약간 대비가 돼요. 우리가 얘들아, 사회적인 학습이라고 하면 그냥 자연스럽게 학습이 되는 거거든요. 자, social은 얘들아, 지금 여기선요. 잠시만. 이 지문에 한해서 얘들아, incidental, accidental, by chance 이게 결국에 여기서는 사회적 학습이라 얘기하는 거야. 그냥 뭐 의도적인 게 아니라 사회적으로 얘네 공동체적으로 그냥 학습이 된 거야 라고 하면 여기서 incidental이거든요. 그쵸? 근데 여기서는 우리 intentional 이런 게 들어가야 된다고. 의도적인 그런 가르침일 수도 있겠어 라는 거죠, 얘들아. 괜찮아요. 갑시다.